안녕하세요. 가족관계 등록 전문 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가족관계 증명서상 부모님이 친부모님이 아니어서 이를 정정하는 경우 그 정정 방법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정을 하기 위해서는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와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하지만 가족관계 등록부의 상황에 따라 다른 절차가 추가되기도 합니다. 예컨대 이중 출생신고를 하면서 부모가 달리 기록되었다면 친부모로 정정하는 것 외에 이중등록부 정정이라는 별도의 절차가 추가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에 부모가 달리 기재되는 원인을 좀 더 살펴보면 일. 이미 출생신고된 자녀를 어머니가 재혼하면서 자녀를 재혼남과의 사이에서 낳은 친자식인양 출생신고를 합니다. 그러면 자녀는 이중호적이 되면서 동시에 호적상 계부가 마치 친아버지인 것처럼 기록됩니다. 이. 남편 사별 후 실제는 남편의 아이인데 출생신고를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친자식인 것처럼 출생신고를 하는 경우입니다. 자녀가 없는 가정의 자녀를 입양 보내고 양부모는 마치 친자식인 것처럼 출생신고를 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자녀가 이중호적은 아니지만 가족관계 등록부상 기록된 아버지가 친아버지가 아닌 것입니다. 삼. 아버지가 외도하여 혼외자를 낳은 후 마치 본처와의 사이에서 낳은 자식인 양 출생신고를 할 경우에도 호적상 어머니와 친어머니가 다르게 됩니다. 사. 아버지가 외도하여 낳은 자녀를 본처와 낳은 자녀로 출생신고한 후 친엄마가 자녀를 데리고 다른 남자와 결혼해서 그 결혼한 남자와의 사이에서 출생한 것으로 다시 출생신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 유부녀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여 출산한 후 남편의 자녀로 출생신고가 될 경우 이때도 등록부상 기록된 아버지와 친아버지가 다르게 됩니다. 이렇듯 가족관계 증명서상 부모와 실제 친부모가 다를 경우 단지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만 제기해서는 해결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위 일 번부터 오 번 사례까지 모두 공통적으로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오직 삼 번 사안, 즉 아버지가 외도하여 낳은 자녀를 본처와의 사이에서 낳은 자녀로 출생신고한 이 경우만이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만으로 정리될 수 있고 나머지는 모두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 외에 별도의 절차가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녀의 성이 바뀌고 본적지가 바뀔 수 있으며 무적자가 되어 새로 출생신고를 하거나 성본 창설 후 가족관계 등록부를 창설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의 출생신고를 아버지가 했는지 어머니가 했는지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가족관계 등록부가 존치하면서 정정만 될 수도 있고 아주 폐쇄되어 무등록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듯 가족관계 증명서상 부모가 실제 친부모가 아닌 경우는 사안에 따라 접근 방법도 다르고 절차도 여러 건이 되는 등 차이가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를 거치게 되기 때문에 마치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만으로 모두 정리되는 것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사안에 따라 정정 후의 여건에 많은 차이가 있으므로 세심하게 검토한 후 정정에 임해야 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상 기록에 문제가 있어서 정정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댓글보다는 전화를 주시면 정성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